현재 KFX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KFX 사업의 주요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KFX 사업은 체계 개발 단계로 전체적인 형상을 완료하고 안에 들어가는 부품 제작 및 시체기 조립을 진행 중인 단계입니다. 또 A사 레이더를 포함한 4개 항전 장비, 시제품 제작이 정상 진행 중이며 2020년 하반기부터 시험항공기를 통해 기능 검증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1년에 시제 1호기가 출고될 예정이고 2022년에 시제기를 통해 쇄도 비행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2026년까지 시제기를 통해서 KFX 체계 개발을 완료하고 2026년에서 28년까지는 추가 무장시험이 잡혀있고 이 모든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면 2028년부터 대당 약 700에서 800억 원의 계획 단가로 양산을 시작하여 120대의 KFX 전투기를 생산하게 될 예정입니다. 2028년부터 진행되는 양산 단계에서도 장착 무기의 개발 속도에 따라 공대공 버전, KFX-1 버전과 공대지 버전까지 완료한 KFX-2 버전까지 순차적으로 양산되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여담으로 20%의 지분 투자를 협정한 인도네시아와는 현재 미납한 분납금 협상을 진행 중이며 인도네시아 시제기가 나오는 2022년까지 아마도 미납한 금액을 완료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지금까지 KFX 사업의 주요 일정을 알아보았는데요. KFX 사업은 향후 대한민국의 공군력을 결정하는 주요 사업입니다. 부디 성공적인 사업으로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